네, 쓰리에이로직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쓰리에이로직스가 양봉을 띄우면서 그래도 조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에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쓰리에이로직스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거래대금이 1,500억 가까이 대금을 동반하면서 지금 시가총액이 이게 1,000억짜리 종목이거든요. 근데 1,000억짜리 종목에 거래대금이 1,500억 이상 붙어주면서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이 양봉이 위치하는 위치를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보면 앞에 전고점 양 음봉 꼬리 만든 이 자리까지를 뭐 하고 있죠? 매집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리에이로직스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구독 누르셨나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먼저 쓰리에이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자, 주가가 하락하던 주가를 바닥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나오면서 뭘 했죠? 그렇죠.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럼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건 이 거래 대금이 붙으면서 시작했던 이 자리입니다. 차트로 표현을 하자면 지금 거래대금 발생했던 이 자리, 요 시가 자리가 가장 강력한 지지 라인이면서 가장 중요한 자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주가를 상승시킨 다음에 뭐가 나왔죠? 그렇죠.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만들어주는 양봉 이후에 주가를 뭐 했죠? 전고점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횡보를 시켰습니다. 자, 그럼 전고점 매물대에서 횡보를 시키다가 오늘 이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가장 의미 있는 자리로 이 자리를 뭐 했죠? 거래 대금을 동반해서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만약에 얘가 전고점 음봉의 이 꼬리를 오늘 종가의 마감 때 종가에 넘겨준다라고 하면 아마 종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윗꼬리를 남겼기 때문에 쓰리에이로직스를 그냥 넘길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지나치는 분들이 많을 건데 저는 쓰리에이로직스는 지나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제가 쓰리에이로직스는 계속해서 영상을 남기고 있어요. 쓰리에이로직스 검색을 해보시면 제 홈페이지에 가셔서 유튜브 보시면 주말에도 올렸고 1개월 전에도 올렸고 또 어디서 4일 전에도 올렸고, 제가 뭐라고 하냐면 여기 제가 이 영상을 보면 제가 목표가를 12,000원을 넘긴다라는 관점으로다가 설명을 드립니다.
눌리면 여기서
3월 19일이네요. 아직 시세가 뭐죠? 나오기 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자리에서 봐도 계속해서 제가 3월 19일 날 영상 올리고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어요. 오늘 11,000원을 넘겨줬고요. 그죠? 11,000원을 넘겨주고 눌리는 형태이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얘가 제가 왜 12,000원을 넘긴다라고 봤을까요? 네. 장대 음봉 앞에 있는 장대 음봉이 중심가를 다 그어보면 12,000원이란 구간까지 중심. 예를 들면 거래가 가장 많이 일어난 이 캔들의 중심가가 저는 가장 의미 있는 자리로 해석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쓰리에이로직스는 뭐한다? 눌려도 괜찮다. 눌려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체크를 했잖아요. 여기서 깨지 않는 이상 우리가 분할로 1차, 2차, 3차 매수를 한다면 3차까지 내려오진 않겠지만 혹여 여기처럼 3차짜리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더라도 괜찮다라는 관점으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분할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아니, 그렇게 분할 매수할 거면 이 자리 왔을 때 매수하면 되지 않나요? 혹은 이 자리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면 되지 않나요? 저는 성격이 급하지 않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주식은 주포라고 하죠. 운전하는 주포만이 언제 갈지를 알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어떻게 유추해봐요? 세력의 의지를 뭐예요? 거래량, 거래대금을 보고 세력이 어느 자리에서 돈을 쓰고 어떤 날, 최근인지 혹은 한 달 전인지 어떻게 돈을 썼는지를 보고, 아, 세력은 이 자리에 있는 종목을, 이 자리에 있는 주가를 매수를 하고 이 자리에서는 주가를 매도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뭐한다? 주가를 넘기거나 혹은 주가를 사모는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차트로 찾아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세력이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 매집이 끝나면 두 가지가 있겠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간다, 혹은 좀 쉬었다 간다. 쉬었다 간다는 건 개입을 안 한다는 거예요. 개입을 안 하면 주가는 방어해 준 사람이 없기 때문에 빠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뭐다? 주가를 앞에 있는 매물까지 소화를 해줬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한다? 아, 바로 갈 수도 있겠구나에 한번, 혹은 돌아가더라도 내가 손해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돌아갈 때 밑에서 바닥에 싸서 반등할 때 또 수익을 내겠다. 이런 관점으로 우리는 분할 매수라는 거를 진행을 합니다. 사실상 오늘 거래대금 발생하면서 돈을 세력이 썼기 때문에 세력이 꾸준히 돈을 쓰게 되면 꾸준히 돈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상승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죠? 저도 12,000원 넘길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12,000원 넘기고 나면 그 다음에 목표가를 또 봐야 되는데, 자, 익절 타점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위에 핸드폰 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하셨나요? 좋아요도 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무료로 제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 공부하시라고 공부하시고 저와 같은 관점으로 좀 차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타점이 오거나 종목 좋은 게 있으면 제가 같이 공부하는 관점으로 영상도 남겨드리고요. 문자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들 네, 돈 많이 버시라고 저와 같은 관점에서 차트를 보시고 돈도 많이 벌어가시라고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 또 제 문자 필요하시면 제 타점 있죠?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그리고 종목 이렇게 좀 같이 공부하실 때 필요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오픈해 놨으니까요. 네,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네, 문자로 구독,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이 자리에서 다시 설명을 진행을 해보면 거래대금이 지금 1,000억 가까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 자리에서 1,000억 가까이 거래대금이 1,500억, 네, 서론이 말씀드린 1,500억 가까이 거래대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의미를 우리는 둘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돈을 썼는데 여기서 1,500억이라는 돈을 1,500억이란 돈을 썼는데 내가 손해볼 거면 여기서 매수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이보다 더 위로 주가를 올려서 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주가를 매수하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고점이라는 자리에서. 그러나 지금 이곳에 물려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희망을 놓을 필요가 없는 게 지금 바닥에서 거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차트를 미리 그려드리자면 지금 현재 이런 그림이에요. 이런 그림이면 골파기가 한번 나올 수는 있어요. 나올 수는 있는데 이렇게 했다가 시가도 깰 겁니다. 골파기 나오면 깨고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해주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안 좋은 최악의 상황, 최악. 그리고 나서 주가를 중심가까지 갔다가 횡보하고 요런 그림으로 갈 수가 있고요. 최악일 때, 최악의 상황일 때 있어야지. 최악의 <laughs> 상황. 최악 당상 생각해야죠. 근데 긍정적인 상황을 어떻게 볼 수 있냐? 주가가 요거 주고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다가 하락하다가 횡보하면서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주가 매집을 해주면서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반등을 해서 이 매집했던 이 박스 크기만큼 대칭으로 올라가는, 즉 요만큼의 파동을 한 번 더 파동을 주면서 앞점 고점을 넘기면서 신고가를 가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되면 파동 하나 둘 이렇게 만들면서 이만큼 한 번 더 추세 상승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했을 때 기다려서 이 앞에까지 올라갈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는 매수를 하나요? 그렇게 수익을 내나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수익을 내시기 너무 힘들 거예요. 왜? 주가는 상승하면 흔들거든요. 그러면 내가 샀던 가격만큼 주가가 내려오면 사람은 겁나게 돼 있어요. 손해볼까봐. 다시 반등하면 희망을 갖지만 다시 내려오면 겁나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올라가면 파는데 보통 올라가는 걸 기다리다가 내가 이 가는 가격에 지쳐서 올라갈 때 그냥 팔아버려요. 고점을 못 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 거예요? 똑같이 할 겁니다. 매수하고 반등하면 팔 거예요. 익절할 거고요. 눌러주면 사고 반등하면 팔 겁니다. 여기서 사서 고점까지 대기하는 매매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 매매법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제 매매법은 자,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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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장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쓰리에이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동을 제가 아까 그려드렸잖아요. 이렇게가 이 보이시는 이 박스가 한 파동이기 때문에 파동 하나가 되게 큽니다. 대략 4에서 50% 정도 되는 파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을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엘리어트 1파가 나온 뒤에 눌러주면 이 자리에서 또 한 번의 파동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얘는 거래가 한번 붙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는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올라가면 끼 한번 부릴 때까지, 장대 양봉 나올 때까지 좀 버티다가 눌러줄 겁니다. 여기서 버티다가 장대 양봉이 나오면 다음날 익절을 하고요. 눌러줄 때 우리는 또 한번 매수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장대 양봉 나올 때 익절을 하고, 여기서 뭐예요? 익절하고 여기서부터 뭐 할 거냐면 이렇게 캔들 나왔어요. 여기서 익절 그리고 재매수를 할 겁니다. 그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내가 매도했던 가격에서 재매수. 그러면 그럴 거예요. 왜 굳이 재매수 할 거면 매도를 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모르시는 말씀. 수익, 아까도 말씀드렸죠. 수익을 통장에 찍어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재매수를 했는데 내가 한 마이너스 한 5% 정도 빠졌어. 그래도 괜찮아. 통장엔 이미 내가 10% 이상 익절했을 때 찍어놓은 금액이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5%가 아니라 추가로 5%가 더 갔어. 그럼 난 더 좋지. 왜? 여기에 수익 실현도 해놨고 현재 내 통장도 내 계좌도 빨간색이니까. 이해되세요? 그래서 재매수를 하는 이유는 사람의 심리가 만약에 얘가 지금 나 10%에 익절을 하지 않고 15%까지 갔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내가 익절을 안 해. 그럼 얘가 10% 온다고 내가 익절을 할까요? 안 합니다. 7%, 5% 돼도 안 합니다. 그래서 10% 갔을 때 무조건 수익을 실현하고 재매수라는 방법으로, 이것도 트레이딩 기술이고 기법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타점만 제가 알려드린다고 형님들이 재매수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제가 여기서 매도하세요 라고 하면 매도는 하겠지. 익절이니까. 익절하세요. 근데 익절한 가격에서 또 사세요 이러면 안 사요. 한호가 1%라도 더 낮게 살려고 기다리다가 결국 못 사요. 사람의 심리가, 욕심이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매수하고 반등하면 우리 위에서부터 뭐 할 거예요? 익절한 자리에서 재매수할 겁니다. 아셨죠? 그거 잊지 마시고 그 관점에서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상으로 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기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매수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종목, 그 다음에 매수 타점, 익절 라인 보면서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같이 공부하시는데 도움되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